어린이도 즐길 수 있는 쉬운 추상 전략 게임, 세계 1000만 카피 이상 판매를 자랑하는 베스트셀러 아발론 클래식입니다. 게임판을 두 사람 사이에 놓고 흑과 백을 정하세요. 자신과 가까운 두 줄을 자기 구슬로 채우고 그 앞 가운데에 세 개를 더 놓으세요. 양쪽 모두 배치하면 준비가 끝납니다. 게임은 흑부터 시작해요. 자기 차례 한 번 움직이고 차례를 마치며 교대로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기 차례에는 자기 구슬 한 개 또는 직선 한 줄로 이어진 두 개 또는 직선 한 줄로 이어진 세 개를 한 칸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두 개를 움직일 때도 두 개의 구슬을 같은 방향으로 한 칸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 사선으로 움직여도 됩니다. 두 개의 구슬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 거니까요. 세 개를 움직일 때는 반드시 직선 한 줄로 이어진 세 개를 움직여야 합니다. 이런 세 개는 차례 한 번에 같이 움직일 수 없어요. 세 개를 움직일 때도 두 개 움직일 때처럼 모두 같은 방향으로 한 칸 이동하면 됩니다. 두 개나 세 개를 움직일 때는 모두 같은 방향으로 이동해서 이동 전과 이동 후의 모양이 같아야 해요. 이런 이동은 안 됩니다. 두 개 이상의 구슬을 움직일 때 상대 구슬이 닿으면 밀 수 있습니다. 이때 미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내 구슬이 상대 구슬보다 많아야 해요. 이런 상황이라면 세 개를 움직여서 두 개를 밀 수도 있겠죠. 다만 미는 칸 뒤에 다른 구슬이 있으면 밀 수 없습니다. 이 상황은 백이 구슬 5개로 밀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움직이는 구슬은 최대 3개이므로 밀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3개가 모이면 그 방향으로는 밀리지 않아요. 하지만 다른 방향에서 밀릴 수는 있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상대의 구슬을 게임판 밖으로 밀어내는 것입니다. 또 상대 구슬 6개를 게임판 밖으로 밀어내면 승리합니다. 아발론이라는 제목은 뭐뭐를 피하다라는 의미의 접두사 ab과 혼자를 뜻하는 단어 alone을 합쳐서 만든 제목이라고 합니다. 게임에서 뭉쳐있지 않고 혼자 떨어져 있는 구슬은 게임판 밖으로 밀려나기 쉽죠. 또 게임에서 자기 차례에 움직일 수 있는 구슬은 1개 또는 2개 또는 3개죠. 아발론이라는 제목에는 1, 2, 3가 숨어있답니다. 아발론 클래식이었습니다.